제가 지금까지 그, 어, 커버한 곡이 한 삼사십 곡 정도 돼요. 연말 공연 때 했던 게 보통 한 세 곡 정도씩 묶어가지고 한 오 분으로 만들어서 하는데 일 절 정도씩 해가지고. 근데 다 까먹어요. 다 까먹어. 진짜 다 까먹어요. 그, 그 엑소의 중독이란 것도 했었거든요, 제가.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 뭐 희한한 거 했었는데 근데 기억 하나도 안 나. 뭐 던졌다가 받았다가 막 했던 게 있었는데 줄넘기 춤이었죠, 줄넘기 춤. 이거 뭐 했던 거 이거 뭐 안 되잖아. 다 까먹었어요. 맨 끝에 이러고 딱 하고, 예. 어, 야, 별걸 다 했다 진짜. 비티에스 것도 했었고 아이돌 해가지고, 예. 난리 났었어요. 예, 연말에 시간 되시면 보러 오세요. 마흔아홉 살짜리가 재롱 키우니까. 그럼 이제 마지막 곡으로요. 아, 이천십오 년에 복면가왕에 제가 나갔었어요. 예, 이 밤이 지나면 함께 하시죠.